안녕하세요. 김알TV입니다. 우리가 대학교를 타지로 가거나 독립을 위해 취업으로 사회생활을 시작할 때 따로 주거공간을 마련해야 할 때 가장 많이 구하는 것이 원룸입니다. 계속 부모님과 같이 사신 분들은 결혼을 하면서 처음 부동산 거래를 하게 되고요. 조금 일찍 구하신 분들은 취업이나 직장 여러 가지 이유로 독립을 할 때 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원룸 구하실 때 어떤 점을 눈여겨봐야 하는지 꼼꼼하게 알려드릴게요. 정말 꼼꼼하게 알려드릴 예정이니 필요하신 분들은 메모해 두시고 편안하게 들어보세요. 원룸 구할 때 주의할 점입니다. 먼저 상가주택이냐 주택으로만 된 건물이냐. 상가주택은 1층은 상가로 되어 있고 2층부터 주거 공간으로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두 건물 중에 뭐가 더 나을까요? 비슷한 조건이라면 주택으로만 된 건물이 훨씬 더 쾌적하고 조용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상가주택은 1층에 어떤 업종이 들어왔냐에 따라 달라질 순 있겠지만 웬만하면 상가주택은 시끄러울 수 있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전에 저희 고객님 중 한 분이 1층에 편의점이 들어가 있는 상가주택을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근데 저는 반대를 했지만 결국 계약을 그 건물에 했습니다. 내 집 바로 밑에 편의점이 있으니 간단하게 물건을 사기에는 너무 좋죠. 하지만 결국 그분도 계약 기간이 끝나고 다음 집을 구하실 때는 생각이 달라지셨습니다. 왜냐면 24시간 영업을 하니까 끊임없이 사람들이 모이고요. 특히 여름에는 편의점 앞에 놓여있는 테이블에 맥주 마시는 사람도 많고 술을 마시니 고성이 오고 갈 때가 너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면에 방해를 받는 경우가 종종 생깁니다. 만약 1층이 식당이라면 어떨까요? 역시 사람이 모이는 장소라 시끄러울 수 있고요. 식당에서 올라오는 음식 냄새 때문에 창문을 열어놓고 생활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다음 두 번째, 건물에 거주하는 세대수입니다. 원룸은 거의 세대수가 비슷한데요. 이왕이면 건물에 거주하는 세대수가 적을수록 좋습니다. 보통 이런 원룸 같은 다가구 주택은 8세대에서 많게는 19세대까지 들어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거주하는 세대수가 적을수록 좀 더 프라이빗하고 조용하게 지낼 수 있겠죠. 다음 세 번째, 층수입니다. 몇 층이 좋을까요? 개인적인 제 생각은요. 일단 1층이 필로티 구조로 주차장으로 사용되고 있으면 2층부터 4층까지 주택으로 사용합니다. 각 층별로 장단점이 다 있습니다. 일단 2층 같은 경우에는 계단을 덜 올라가도 되니 가장 큰 장점이고요. 또 아래층이 주차장이라 사람이 살지 않아서 층간 소음 문제로 아랫집을 신경 쓰지 않아도 돼서 좋습니다. 굳이 단점을 꼽으라면 2층이라서 다른 층보다 조금 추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3층 가운데 층은요. 겨울에 아래층과 위층에서 보일러를 틀어주기 때문에 가장 따뜻합니다.
저는 추위를 많이 타서 개인적으로 3층이 좋습니다. 근데 단점으로는 아래층에 사람이 살고 있기 때문에 층간 소음을 신경 써야 합니다. 그리고 4층 맨 꼭대기층은요, 일단 계단을 가장 많이 걸어야 하기 때문에 힘이 듭니다. 운동을 따로 안 하시는 분들은 집 갈 때마다 운동을 할 수 있으니 좋다고 생각하시고 올라가시면 되겠지만 일단 계단이 많아서 힘들 수 있고요. 그리고 위층에 사람이 살지 않아서 층간 소음 걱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층간 소음에 예민하신 분들은 제일 꼭대기층만 찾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단점으로는 겨울에는 춥고 여름에는 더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난방비가 더 나오거나 냉방비가 더 나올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네 번째는 엘리베이터 유무입니다. 요즘 원룸 건물에 엘리베이터 있는 건물들이 종종 있습니다. 월세에 대한 부담이나 금액적으로 부담이 되지 않는다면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이 좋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다는 말은 가장 그만큼 최근에 지어진 경우가 많아서 건물의 컨디션이 확실히 깔끔하고요. 특히 내가 원하는 층이 꼭대기층이라면 한 2, 3층 정도는 운동하는 마음으로 걸어갈 수 있지만 4층인데 양손에 짐도 많으면 아무래도 엘리베이터 있는 건물이 좋겠죠. 근데 이때 생각하실 점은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은 아무래도 없는 건물보다 관리비가 조금 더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미리 확인해 보시고 구독자님들의 상황에 맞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다섯 번째, 복도에서 가장 안쪽에 위치한 방이 조용합니다. 원룸 건물은 많은 사람들이 거주하다 보니 시끄러울 수 있습니다. 좁은 복도를 지나다니면서 나는 소리들 때문에 시끄러울 수 있어요. 옆집에 배달 오는 소리나 통화하는 소리, 걸어다니는 소리 등등. 그래서 엘리베이터나 복도에서 가장 멀리 있는 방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 구조입니다. 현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을 때 원룸 구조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방과 주방이 분리돼 있는 주방 분리형이거나 방과 주방이 하나로 트여 있는 구조입니다. 일단 소음적인 측면에서도 주방 분리형이 더 조용합니다. 주방과 방 사이에 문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그 공간이 소음을 막아줄 거고요. 방과 주방이 탁 트여 있는 구조는 좀 더 넓어 보이고 시원해 보이는 효과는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복도와 이어지는 현관문 때문에 조금 시끄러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식 냄새 때문에도 방과 주방이 분리되어 있는 구조가 좋습니다. 주방에서 요리를 할 때 방으로 이어지는 문은 닫아주고 요리를 하면 되겠죠. 아무래도 방으로 들어가는 음식 냄새가 덜합니다. 난방적인 측면에서도 분리형이 더 좋습니다. 분리형이 난방비가 더 적게 나오는데요. 문이 주방문, 현관문 두 개니까 빠져나가는 열 손실이 덜하고요. 냉방비 역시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일곱 번째, 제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인데요. 바로 베란다 유무입니다. 원룸을 보다 보면 내부에 베란다가 있는 주택이 대부분이긴 하지만 간혹 없는 곳도 있습니다. 베란다는 꼭 있어야 합니다. 베란다가 없으면 베란다에 널어야 할 옷들이 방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집 내부가 정돈이 되지 않고요. 늘 꽉 차 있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베란다는 창고처럼 불필요한 물건을 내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되기 때문에 무조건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외부와 방 사이에 완충 공간 역할을 해서 베란다가 있어야 덜 춥습니다. 간혹 손님분들 중에 살면서 집을 처음 구하시는 분들은 베란다 없는 원룸을 보면 베란다가 없는 만큼 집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다들 더 쾌적해 보이니 베란다 없어도 되겠지라고 생각하시고 없는 방을 계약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결국 한 바퀴 살고 나오면 무조건 베란다 있는 방을 찾으십니다. 생활하려면 빨래도 널어야 되고 그런 공간이 무조건 있어야 합니다. 그 공간이 없으면 방 안에 널어야 되기 때문에 늘 집이 어수선해 보일 수 있습니다. 다음 여덟 번째, 욕실 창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집을 보러 가면 방 안에 창문이 있는지는 꼼꼼하게 잘 챙기시는데요. 욕실 창문은 놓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욕실도 쾌적하게 관리하려면 욕실에 창문이 있는 원룸이 좋습니다. 다음 아홉 번째는 옵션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붙박이장은 설치된 곳일수록 좋습니다. 수납 공간 역시 있을수록 좋고요. 살다 보면 소품이 많이 생기고 여러 가지 작은 물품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붙박이장이나 수납 공간에 넣어두면 방이 훨씬 깨끗하게 관리됩니다. 만약 붙박이장이 없다면 내가 살면서 옷장을 사던지 행거를 설치해야 되는데요. 이것부터 일이 하나 더 생기고요. 또 나중에 이사를 갈 때 짐만 되고 새로 이사하는 곳과 맞지 않아서 결국 버려야 될 수도 있으니 일단 있는 곳을 우선순위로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옵션은 많을수록 좋습니다. 우리가 보통 현장에서 풀옵션이라 하면 에세, 냉가유 이렇게 5가지를 부르는데요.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 가스레인지, 유선 인터넷이 있으면 풀옵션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요즘 원룸도 경쟁이 되기 때문에 대학교 근처 원룸에는 경쟁이 붙어서 주인분들에 따라 TV가 있는 곳도 있고 전자레인지가 있는 곳도 있고 침대, 책상까지 풀 풀 풀옵션으로 채워져 있는 방이 있습니다. 이왕이면 옵션이 많은 곳이 좋겠죠. 어차피 필요한 물건인데 내가 따로 사지 않아도 되니까요. 제가 처음 부동산을 시작했을 때 대학교 앞에 원룸이 주력인 부동산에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옵션이 너무 잘 갖춰져 있어서 이러다가 그릇, 수저, 수건, 생필품까지 다 챙겨주는 날이 오겠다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 날이 오면 좋겠죠.
그리고 원룸은 다가구 주택으로 많은 세대가 한 건물에 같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음이 있을 수 있다는 걸 전제로 생각하셔야 합니다. 이웃들을 잘 만나서 소음에 불편함 없이 잘 지내면 너무 감사한 일인데요. 층간 소음이나 복도에서 나는 소리가 심하면 잠을 자기도 불편할 수 있고 생활하는 데 있어서 약간의 불편함은 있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아파트에 비해서는 소음이 더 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직장인분들은 주차 공간이 넉넉한지 꼭 보셔야 합니다. 퇴근하고 왔는데 매일 주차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잖아요. 원룸 건물에 주차 공간이 부족하면 주변이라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또 여성분들은 너무 골목 안쪽에 위치한 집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저녁에는 너무 어둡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CCTV가 잘 설치되어 있는지도 꼭 확인해 보시고요. 접근성도 좋고 도로변에서 가깝고 상가와 너무 가까우면 시끄러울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 밝은 분위기에 위치한 건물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원룸을 구해야 되는 분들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꼼꼼하게 알려드린다고 알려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꼭 영상을 찍고 나면 아, 이것도 알려드렸어야 했는데 뒤늦게 생각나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마 막상 현장에 나가서 찾다 보면 제가 알려드린 조건을 다 충족하는 원룸을 찾기 어렵습니다. 찾았다면 너무 thank you고요. 그래서 나에게 가장 중요한 조건이 주차 공간인지, 베란다 유무인지, 접근성인지, 조용한 건지, 층수인지 나만의 우선순위를 꼭 정하시고요. 하나하나 조건들을 제외하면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의 독립을 응원합니다. 설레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실 텐데요. 아늑하고 편안한 집 구하셔서 하시는 모든 일이 술술 잘 풀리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꼭이요.